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민주당 초대 당대표 해공 신익희입니다. 1955년 민주당을 창당하며 첫걸음을 내디딘 지 어느덧 70년이 흘렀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다는 사실이 큰 기쁨이고 감동입니다. 70년을 돌아보면 민주당의 길은 언제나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늘 국민을 바라보고 민주주의를 지켜내려는 마음 하나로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길에는 언제나 당원 동지 여러분이 함께 계셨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이 남겨주신 민주정부의 성과도 지금 이 순간 나라를 위해 애쓰고 계신 이재명 대통령의 도전도 모두가 당원 여러분의 땀과 헌신 위에서 가능했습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의 의견을 존중할 줄 모르는 사람은 민주주의를 할 자격이 없다. 민주당의 창당 정신은 참된 민주주의와 반독재 그리고 민생복지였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이러한 창당 정신을 되새기며 앞으로도 국민 곁에서 국민의 마음을 보듬으며 더 나은 대한민국을 향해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민주당 창당 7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1955년 창당된 우리 민주당은 민주주의, 시장경제, 평화통일이라는 창당 이념을 지켜내기 위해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걸어왔습니다. 이는 바로 민주당을 사랑해 주신 국민, 그리고 민주당을 위해 헌신하신 당원 동지 여러분의 땀과 눈물로 이룩한 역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경의와 따뜻한 위로를 드립니다.
지난 12월 3일 불법 비상계엄 사태 때에도 국민과 당원 동지들은 용기 있게 불의에 맞서 민주주의를 지켜냈고 끝내 승리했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언제나 국민 편에 서서 민주주의를 지켜낸 자랑스러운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불법과 불의의 시대를 뒤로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의 정신을 이어받은 민주당 정부입니다. 국민과 함께 국민의 곁에서 오늘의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지난 세월 우리 민주당은 고난의 길을 걸어왔지만 국민과 역사 속에서 언제나 발전해왔습니다. 인생은 생각할수록 아름답고 역사는 앞으로 발전합니다. 창당 70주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여러분의 헌신과 희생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무현입니다. 여러분, 반갑죠? 오랜만에 여러분들 보니 정말 반갑습니다. 지난 겨울 대한민국은 큰 위기를 맞이했지만 민주당은 언제나 그랬듯 당원과 국민을 믿고 지혜롭게 이겨냈습니다. 추운 거리에서 함께 버틴 국민과 당원들, 그리고 국회에서 민주주의를 지켜낸 의원들 모두가 있었기에 우리는 끝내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 살아 움직인 순간이었고 정의가 승리한 날이었습니다. 그 힘으로 탄생한 이재명 정부의 출범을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국민의 희망을 담아내길 기대합니다. 요즘은 정치인들의 활동을 유튜브로 자주 보고 있는데 제가 유튜브를 했으면 아마도 100만 구독자는 훨씬 넘겼을 것 같은데 델리민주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늘 바랬습니다. 상식이 통하는 세상, 강자가 약자를 괴롭히지 않는 세상, 부자가 가난한 이를 착취하지 않는 세상, 권력이 국민을 억압하지 않는 세상. 이 바램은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당원 동지 여러분의 바램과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꿈을 꼭 완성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봅시다.